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오늘도 맑고 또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서울이 육 도, 대전 칠 도까지 오르면서 추위 걱정은 없겠는데요. 다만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되고 있는 만큼 작은 불씨에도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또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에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종일 맑은 하늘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소 춥게 느껴지는 아침 저녁과는 다르게 한낮에는 기온도 큰 폭으로 오르면서 추위 걱정 없이 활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오전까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미세먼지까지 더해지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제 오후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 강화된 건조특보는 별다른 비 소식 없는 오늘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크고 작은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만큼 화기를 다루실 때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오늘 전해상에서도 간간이 구름만 지나면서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는데요. 바다의 물결도 대체로 잔잔해서 평온한 해상 상태가 예상됩니다. 다만 동해 중부 먼바다는 오후부터 물결이 최고 삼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추위 걱정 없이 건조한 날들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래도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에는 건조함을 달래줄 눈 소식이 있습니다. 목요일 밤에 중북부 지방부터 내리기 시작하는 눈은 금요일에 그 밖에 중서부 지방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눈이 그치고 난 뒤로는 다시 맑은 하늘 아래에 가끔 구름 많은 날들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휴가 끝나고 일상으로 돌아오는 게 쉽지 않으실 텐데요. 틈틈이 가벼운 스트레칭 해주시면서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